오늘은 새로 산 옷을 짜라락 차려입고 황금산에 근력을 기르러 와봤습니다. 아, 근데 지금 방금 시작했거든요? 근데 아, 벌써 힘들어! 그냥 춥다고 느꼈는데 오니까 더워지네. 아, 너무 힘들다.
아, 너 진짜 대단하다.
감사합니다.
여기 어떻게 자전거를 타고 갔냐?
그러게 한 게 하나도 없는데 이 힘들면 어떡하지? 진짜 이래서 대회를 어떻게 나가겠냐? 지금 물 한잔하면 안 되냐고. 나 근데 이거 왜 하지? 아, 매트가 제일 싫어. 예! 체크 포인트! 빨리 포카리 줘. 포카리.
Go! 오늘의 첫 번째 미션.
이거 말고 다른 미션 하지 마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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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공했잖아.
브레이크가 안 잡히잖아!
출발부터 좋은데?
오, 매니저를 힘들어하는 저 오르막길 과연 제가 할 수 있을까요? 못합니다, 네. 아! 안, 안 보이시. 아, 저 설명충. 아. 아! 아! 자, 다시 콜. 아.
힘도 이렇게 눌러주는 거야, 바닥으로. 페달하고 같이.
자, 빨리 해봐! <laughs> 아니, 해보라니까요?
펜싱하면은 뒷바퀴가
<laughs> 또, 또 고추를 부딪혔어?
산세면은 자전거가 무거워서 어쩔 수 없이 댄싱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.
댄싱의 기록이 더 높게 세워져. 갑니다. 우와, 지났어! 아, 여기다! 와, 기록 나 이번에 꼭 성공한다, 진짜. 아, 바퀴가 들려! 할 수 있다! 아! 아, 못하겠어. 미쳐버려.
준비하시고
아, 나 경사가 진짜.
쏘세요.
내 팔. 팔 아파. 다리보다 팔이 더 아파.
이거는 여기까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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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보다 팔이 더 후들거려. <laughs> 뭐지? 다른 데 제외하고 저기가 진짜 제일 힘들었어. 진짜 극한의 페달 돌리기였어요. 진짜 엄청 으아 으아 이렇게 올라가는데 계속 그 제자리야.
응.
미끄러지고 미끄러지고 계속 그 제자리여서 진짜 너무 짜증나.
어, 어. <laughs> 이제 자전거가 가벼워지고 타이어가 바뀌면 될걸? 타이어 바꿔줄까요, 자탄냥?
새 자전거를 사주세요.
그거는 여기를 처음부터 끝까지 업힐 성공을 했을 때 리워드로?
업힐을 했던 이곳을 화끈하게 돌파해주겠어. 아, 미끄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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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가 좀 살려주세요! 아, 아, 아. 어, 소리 죽인다! 자, 이런 익스트림을 찍어야지. 바퀴에 펑크 나는 소리 나! 아, 스키딩은 참 못하겠어. 아! 와, 무덤이다. 행복을 빕니다. 밝은 마음으로.
빨리 내려가. 브레이크 안 잡아도 돼.
오! 급경사 만나고 쫄았다. 와! <laughs> 소리 죽이는.
빨리 가야지.
우! 야! <laughs> 내가 왔도다! 와, 여기로 또 가야 되는 거야?
어.
아, 아 진짜.
다시 올라올 거란 말에 충격받았어.
갈 거야, 그냥.
안 놀릴게, 안 놀릴게.
하지 마. 난 갈 거야.
안 놀릴게. 어우, 정말 잘했어. 버프 줄까?
아, 진짜. 이거 갈 때 그 스키딩 때려주던. 어, 안 서져.
이제 올라가는 거야, 이거. 근력 미션.
아이씨. 좋아, 그럼 올라간다. 끌고 올라간다.
아니.
<laughs>
페달 돌려서 타고 올라가는 거야.
타고 페달 돌려서 가고.
너는 예능이야?
내가 언제?
조금만 더 가면 될 것 같아. 매니저랑 먼저 올라가서 기다릴까?
그러든지.
진짜 할 수 있어?
매니저가 사라졌다, 뻐꾸. 잔소리가 사라졌다.
어.
아, 아, 다시 내려가. 아! 앞바퀴가 자꾸만 들려. 우와! 여기가 집 가는 길이라니까? 그냥, 그냥 갈게. 아빠 천천히 따라와. 우후! 아, 재밌다. 완성. 브레이크 최소한.
다운힐 속도 만족해요?
속도 만족해요. 눈물 날 정도로 했어요. 아, 내려오는데 일 분 걸렸다. 딱 일 분.
어. 한 번 더 할까?
아니?
마지막 싱글.
오늘은 훈련을 대비한 훈련을 했습니다.
훈련을 대비한 훈련은 뭐야?
어, 훈련을 대비한, 아, 아, 뭐지? 대회를 대비한 훈련. 바로, 어, 지 티 에스 무주 대회요.
거기 선수들 모이는 데인데?
네, 그래서 너프를 두 개 받을 거예요. 힘든 너프, 여름 너프. 예, 제가 하기에는 좀 난감하다고 볼 수 있는데 자전거를 바꿀 거래요, 매니저리. 만약에 대회 간다면.
응.
이게 지금 십사 킬로그램래요. 제 몸무게 반이에요. 감사합니다.
이게 뭐야? 어.
젤리요. 모자이크 처리해주세요. 네. <laughs> 이거 아이 젤리요.
이거 이거 피피엘인가?
제 얼굴 말고. 아, 광고 아니에요.
<laughs> 피피엘이 뭔지도 알아? <laughs> 야, 유튜버의 자세가 됐는데?
아, 어디서 주워 들었어 그냥. 자탄냥에게 생선을 주려면 구독 꾹, 좋아요 꾹. 그럼 또 봐.